예, 반갑습니다. 울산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절벽에서 떨어지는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스물두 살의 고등학교 여고를 나온 아가씨가 그 회사의 기업에서 하루에 열두 시간씩 중노동을 하고 있는 아가씨가 있습니다. 아, 그녀는 고등학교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주로 어, 작업을 하게 되면 굉장히 중노동을 한답니다. 그러면서도 그 연봉이 그렇게 많지 않고 겨우 한 사 년을 했는데 이백만 원이 겨우 넘어가는 그런 수준이기 때문에 굉장히 일에 비해서 연봉이 작고 또 어떤 자기가 음, 앞으로 희망이 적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직을 해야 될지 이렇게 굉장히 고심한 아가씨가 있죠. 그런데 이 아가씨가 그 꿈에 절벽에서 떨어지는 그런 꿈을 꿨답니다. 물론 이 절벽에서는 그 꿈속 내용으로 블로그 내용을 보면은 그녀 그 둘째 언니가 떨어졌답니다. 그래서 제가 사주팔자를 잘 살펴보니까 올 내년부터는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천이십육 년, 그러니까 앞으로 칠 년간 고등학교를 나왔는데 대학과 석사, 그 다음 박사까지 따는 그런 코스가 됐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둘째 언니라는 것은 자기 바로 위에기 때문에 이것은 고등학교 여고를 나왔다면은 대학교, 그러니까 사이버 대학이 자기 언니가 되기 때문에 절벽에서 떨어졌다는 것은 뭡니까? 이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은 일반적으로 대학을 갈 수가 없죠. 왜 그러냐면은 그 야간 대학이라든지 방송통신대도 있지만 요즘은 그 사이버 대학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이버 대학에 잘만 열심히 하면은 한 이 년 정도에서 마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일 년을 할 수 있지만 자기 직장을 다니고 일 년은 좀 곤란하죠. 왜 그러냐면 하루 열두 시간 공부한 그 중노동을 하는 사람이 도저히 어, 무리가 되죠. 그렇기 때문에 언니가 절벽에서 떨어졌다는 것은 자기가 그 절벽이라는 것은 길을 가다가 끝이 나와서 떨어지는 것이죠. 끝이 나와서 떨어진다는 것은 사직을 하고 이제는 자기에게, 그러니까 열두 시간 하지 않고 조금 더 사이버 대학에 다닐 수 있는 여가를 선용할 수 있는 어, 직업으로 어, 좀 돈을 좀 적게 받지만 나중을 위해서 그 공부를 하는 그런 것이, 그러니까 공부하기 위해서 퇴직하는 그런 것이 바로 절벽에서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우리는 무조건 절벽에 떨어지면 안 좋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이것은 잘못된 생각이기 때문에 꿈속 내용과 이것을 자기의 현실을 잘 비추어 보면 정답이 나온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